반갑습니다. 안녕. 여러분, 어떻게 잘 지내고 계시나요? 저는 오늘 여러분하고 어떤 얘기를 좀 해볼까 하냐면요. 사실 이렇게 하면 성공한다는 너무 많은 것 같아요, 세상에. 그래서 저는 제 실패에서 배웠었던 걸 여러분하고 좀 공유해볼까 합니다. 여러분, 집이 잘 살면 뭐가 좋아요? 집이 잘 살면 좋은 점? 그냥 좋은 거죠. <laughs> 거꾸로 집이 잘 못 살았어요. 그럼 또 뭐가 좋을까요? 덕분에 생활력이 강해지더라고요. 저 같은 경우는요. 어차피 우리가 상황이 바뀔 게 아니라고 한다면 최대한 긍정적으로 한번 끌어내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면서 본격적으로 시작해볼까 합니다. 사실 제가 중학교 때부터 계속 알바를 해왔거든요. 그때 제가 정말 많은 데서 했었지만 제가 제주도 촌년이지 않습니까? <laughs> 그래서 횟집에서 좀 알바를 많이 했었는데 제가 대학교 때 내내 알바했었던 횟집에서 알바를 할 때 이야기입니다. 열심히 메뉴 소개했더니 손님이 그냥 나가버리는 거예요. 생각을 해보니까 제가 너무 비싼 거를 밀어붙이기만 했던 거더라고요. 사실 실제로 여러분 가격이 좀 비싼 게 단가가 제일 높은 게 제일 맛있긴 해요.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. 왜냐면 희귀성도 있고 또 사람들이 좋아하니까 가격이 올라갔을 테니까요. 그래서 당시에는 갯돔, 돌돔, 줄돔이라고 하는 그 고기를 저는 좀 팔고 싶었었어요. 그것도 10여 년도 더 전의 이야기인데 1kg에 16만 원 했었습니다. 그때 당시 그 정도면 굉장히 고가였단 말이에요. 오늘 요 아이가 정말 물이 좋습니다. 이런 식으로 해서 얼마예요? 했는데 아, 예, 16만 원입니다. 하니까 이렇게 비싸요? 하면서 이제 가더라고요. 이모가 저에게 물어봤어요. 저 손님 왜 나갔니? 고맙긴 한데 난 손님이 기쁜 게 더 좋아 라고 하면서 손님 주라고 하는 거 줘 라고 이제 이야기하셨었어요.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거의 주인 이모 지금도 너무 존경하는 분이고 뭐라도 더 하나 손님에게 더 주려고 하는 그 마인드를 본받고 싶고 닮고 싶은 부분 중에 하나인데요. 그 존경하는 이모한테 도움이 되는 게 아니잖아요. 그래서 제가 그때부터 고민을 하기 시작합니다. 어떻게 하면 손님이 내가 선택했구나 라고 느끼게 할까? 이게 제가 당시에 고민했던 바였던 것 같아요. 그때 제가 했었던 방법이 뭔지 아세요? 제 책에도 공개했지만 어떻게 하면 손님이 선택하게 했을까? 거꾸로 제가 선택권을 주고 묻는 거였습니다. 어떻게요? 바로 이렇게요. 손님, 뭐 하나 여쭤볼게요. 맛있는 거 찾으세요? 아니면 보편적인 거 찾으세요? 라고 이제 여쭤보는 거였습니다. 그랬더니 대부분 사람들이 뭐라고 얘기해요? 맛있는 거요. 아, 맛있는 거요? 맛있는 건 이거만큼 맛있는 게 없어요 라고 하면서 똑같이 갯돔을 권하게 되더라도 손님이 봤을 때는 제가 비싼 걸 권한 것처럼 느낄까요? 아니면 본인이 얘기한 거에 대한 답변이라고 느낄까요? 여러분, 요게 바로 포인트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에게 얘기하고 싶은 건 뭐냐면 손님에게 선택권을 줘서 스스로가 선택하게 하라. 이게 오늘의 제 실패에서 경험했었던 노하우였습니다. 왜냐하면 그렇게 해서 제가 당시에는 저희가 포스기가 없어서 장부에다가 이렇게 그 메뉴를 쓰곤 했는데 어느 그 저녁 타임 한 타임 때는 제가 되게 기뻤어요. 왜냐면 봤더니 전부 막 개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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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똥. 너무 행복했습니다. 그리고 저 방학이 아닐 땐 제가 주말 알바를 했었고요. 방학 때는 제가 본격적으로 이제 했었었잖아요. 그때 제가 너무 좋아하는 저희 남자 사장님이 이렇게 얘기하셨다 그래요. 제주 사투리입니다. 야, 은지온대 냄저 수족관에 개똥 하양 받아놓라. 정말 행복했었던 대학교 때 알바에서 배웠던 교훈입니다. 거기서 제가 꼭 공유하고 싶은 건 뭐냐면 여러분 실패해서 배우십시오. 오늘 실패했다고 포기하지 마시고 다음엔 내가 어떻게 얘기해보면 좋을까? 그거를 연구해보시는 여러분이 되시길 바라면서 이상 주하효과 김주하였습니다. 안녕!